이천십구 합격을 향한 대장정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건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자, 어, 우리, 어, 이 시간이 되면 항상 여러분에게 뭔가 그 선장의 마음으로 늘 서 있습니다. 여러분, 내년이라는 시간이 되게 멀리 보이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이 불과 팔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. 팔 개월이 얼마나 빨리 간다? 팔 주만큼 빨리 간다. 그죠? 우리가 군대에서 팔 개월은 진짜 안 가던데요. 어, 제가 이렇게 지내고 보면 여러분 시험에 임박해서 이 시간을 한번 잠시 뒤돌아보면 팔 주 같은 시간으로 휙 갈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첫 시간은 되게 중요해요. 어떻게 갈 것인지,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방향으로 꾸준히 갈 것인지 이것을 잘 정하고 끊임없이 자기를 수정하면서 합격을 향해서 나아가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갈 것인지 그 첫 번째 순서로 간단하게 한번 합격을 향한 정진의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우선은 어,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문제에 대한 유형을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어, 물론 이십 문제입니다. 자, 통상적으로 이십 문제에 대해서 이십 분으로 책정되어 있으나 예, 여러분 백 문제를 백 분에 풀면 마킹 시간은 없겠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십 문제를 이십 분 안에 푸는 것이 정석이나 또 영어는 특성 때문에 보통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소요합니다. 어, 우리말인 국어도 마찬가지로 지문이 있기 때문에 어, 나름대로 시간이 더 투자되어야 하는 건 사실이고요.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이십 문제지만 어, 여러분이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지에 따라서 다른 과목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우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두 가지 분류로 나눠져 있죠. 앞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열 문제. 여기는 주로 이제 여러분의 기본적인, 어, 베이스를, 어, 테스팅하는 시험입니다. 어, 단어라든지 또는 숙어라든지 또는 문법이라든지 작문이라든지 회화 문제라든지 이렇게 해서 두 문제씩 다섯 개, 그죠? 파트로서 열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. 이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. 공식처럼.